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과 볼 종목은 바이오니아라는 종목이에요. 제가 여러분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조금 분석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때도 분석을 한번 드렸을 거야. 이때 왜 여기서 더 못 올라가고 하락을 했는지, 하락 추세로 갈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 그렇죠, 여러분들? 그러신 분들은 좀 이해가 가실 텐데, 우리가 이걸 알기 위해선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 자, 음봉이 이렇게 여기가 크게 나왔잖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서 여러분들, 자, 한번 우리 분석을 한번 오늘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이오니아 첫 번째, 전고점 상승이 가능할까? 그렇죠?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예. 앞에 장대 음봉의 의미를 한번 우리가 봅시다. 장대 음봉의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봅시다. 이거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앞으로 전망. 손절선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건 손절선을 잡고 매매를 하셔야 돼. 네 번째는 넥스트 테마, 다음 테마가 무엇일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영상 굉장히 제가 준비를 잘 했으니까요. 영상 중간중간이라도 저 이소장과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영상 위에 번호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나는 종목들만 주세요 그러신 분들 있잖아. 제가 세력들이 대량 매집 중인 종목, 뭐 시가총액은 좀 커야겠죠, 여러분들이. 그쵸? 그 다음에 주도주, 그 다음에 이렇게 종목 재료와 매수가를 목표가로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냥 저는 듣고 나서 저는 종목만 좀 주셔도 돼요. 그러신 분들은 제가 종목만 여러분께 문자로 전송드리고, 그리고 전화도 드려야지. 왜? 어떤 재료인지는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연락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바이오니아의 월봉의 모습을 봐요. 자, 항상 월봉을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죠, 여러분들? 월봉을 보세요. 월봉을 보세요. 저는 항상 그래요. 왜? 주가의 위치를 알아야 된다니까, 여러분들. 주가의 위치. 주가의 위치를 알아야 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야 주가의 위치는 전에 고점 내가 이렇게 긋고 보자 그랬잖아, 항상. 75,000원, 75,500원, 75,500원을 이렇게 주봉에 그어 보세요. 그렇지? 제가 뭐 항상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왜냐면 내가 이렇게 선을 긋는다면 내가 여기서 매매를 안 하거든, 절대. 맞잖아. 여기서 누가 감히 매매해? 앞에 고점인데 누가 매매해? 감히. 예? 그렇지 않아요? 그 일봉이 거요. 75,500원 일봉이 거.
이렇게 그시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감히 어떻게 사냐고. 저 같으면 못 사. 확실히 안착한 걸 보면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절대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 내가 여기서 고점에 사셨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 여기 고점에 샀어요 그러신 분들은 반성하셔. 반성하셔. 반성하시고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잖아. 그렇죠? 반성하세요. 이건 정말이에요. 그러면 어차피 이제 일은 벌어졌어. 자, 일은 벌어졌습니다. 여기 고점을 찍고 얘가 뭘 만들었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만큼 그냥 내려버렸다 보면 되죠. 한 번에. 한 번에 뭘 했어? 얘가 보면 여긴 1차적인 상승을 이렇게 만들었어. 그렇죠? 얘가 1차적인 상승을 이렇게 쫙 만들었어요. 만큼 만들었는데 얘가 얘 양봉이 어디까지 내렸어, 얘가. 그래도 보니까 절반까지 내린 거야, 대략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절반은 아니더라도 여기까지 내렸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두 가지로 해석을 해볼 수도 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털었다고 봅니다. 털었다. 세력들, 물량 털었다고 봅니다. 왜냐면 이거는 아시다시피 뭘로 코로나 치료제를 한번 울고 먹었고 이번엔 뭐야? 탈모 테마. 근데 이게 자체가 아직 평가가 안 나왔잖아. 이 평가가 나오는 걸 나오게 된다면 얘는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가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뭘 만들어 가야 되냐면 이제는 상승보다는 이런 박스권을 좀 만들어 가야 돼. 이 박스권의 흐름을 조금은 만들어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제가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우리가 손절선의 라인을 전 저점 정도 이렇게 잡고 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얘는 여기와 여기만 잘 지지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을 잊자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잊자고, 잊어요. 그냥 돌연변이 캔들이다 생각하고, 아, 얘는 1단계 상승을 해서 이렇게만 움직여주면 얘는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굉장히 편하겠죠. 그래서 지금 내가 만약에 이 고점에 사신 분들 괜찮아. 왜? 여기만 이탈하면 우리가 저점에 추가 매수를 하면 돼. 그래서 지금 이거 고점에 사신 분들 있잖아요. 예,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죠. 제 말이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한번 해보셔. 그러면 바이오니아 탈출할 수 있어. 바이오니아 탈출하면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넥스트 테마주 사야 돼. 여러분 언제까지 언제까지 맨날 오른 종목 살 거야. 미리 사야지 종목을. 그래서 여러분 넥스트 테마주 지금부터 공개하니까요. 예, 영상 중간이라도 저희 소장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요. 미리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이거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진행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 정말 지금 중요한 정보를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2023년 시장을 주도할 우리 테마주 종목 후반기부터는 어떤 테마주가 주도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 자, 한번 보시죠. 시장을 주도할 테마주의 특징은 우선 이래요. 자, 보시면 주가의 탄력이 강하고 지속성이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주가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무섭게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그냥 쭉 올라가 버려요. 그렇죠? 그 다음 주도적 상승이 돌아오면 개인 투자자들은 매수 기회가 거의 오지 않는다. 왜 그러냐면 주가가 여러분들 이래요. 보통은 쭉 내려왔다가 이제 올라가는데 이때 개인들이 많이 덤벼요. 아, 이제 바닥을 잡고 올라갔네 하고 개미들이 많이 덤비는데 이때 어떻게 하냐면 세력들이요. 이거 갑자기 이렇게 팍 내려버려. 그럼 뭐다? 아, 이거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 주가 자체를 그냥 이렇게 들어올려 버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을 완전히 떨구고 가는 거야. 그렇죠? 그 다음 이거 여러분들 많이 당해보셨을 거 아니야? 세 번째는 평소에는 관심을 갖지 못하다가 시세 분출과 동시에 최고의 종목으로 인기 부상이. 맞아. 왜냐면 주가가 상한가 가고 상한가 가고 상한가 가고 그럼 뭐 3상가 우리 뭐야? 이연상만 가도 우리 아 이거 더 이상 어떻게 올라 이러는데 이런 거 전혀 상관치 않고 주가를 급등해버려. 왜냐면 얘네들은 이미 매집이 끝났으니까. 그리고 시장에서 받아들인 재료의 가치에 따른 상승폭의 차이는 큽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금양이라는 종목이야, 여러분들. 지금 금양이 어때? EV 첨단소 지금은 어때? 지금은 하락세야. 지금은 하락세가 맞아. 그렇죠? 하락세가 맞지만, 자, 보시면 주가 자체가 자, 1차 상승을 했어. 뭐 제가 막 얘기했잖아. 개미들 떨고 따라오니까. 그리고 주가 자체는 급등을 하죠. 얘는 그냥 쉬지 않고 급등한 타입. 그렇죠? 이런 거야. 그리고 보다 앞에 매집이 굉장히 오래 일어났다는 거. 굉장히 오래 일어났다는 거. 이거를 기억을 하시고, 자, 자, 보시면 에코프로 같은 경우 보시면 에코프로는 뭐예요? 2차 전지 관련주잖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시세가 시작을 했어. 여기서 보시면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었어. 박스권을 만들었다가 그냥 큰 급등이 일어났는데 보시면 거래량 자체가 뭐예요? 없다가 지속적인 거래량이 크게 나타난다. 이거는 지속성이라는 거죠. 거래량의 지속성. 이런 부분도 보셔야 되는 거고. 자, 영상 중간이라도 내가 지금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우선 문자만 남겨주셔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테마 좀 바이오인데 바이오에 대한 테마 설명 영상이랑 이런 거 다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장. 주장을 주도할 테마주 조건 이거야. 보통 뉴스로 얘네들이 작업을 해요. 뉴스로 작업을 한단 말이야. 뉴스로 큰 작업을 해. 그쵸? EV 첨단 소재. 그런데 저는 뉴스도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뉴스가 재료는 맞아. 그런데 이 테마주들이 이거 잘 아셔야 돼. 테마 안 당해야 돼. 안 당하려면 알아야 돼. 테마주들이 보통 200%, 300% 오르잖아요. 뭐 1000%도 오를 수도 있고. 이 정도 올랐을 때 고점에서 어떤 뉴스가 나오냐면, 야, 이거 100만 원 간다. 어디랑 무슨 계약을 굉장히 더 큰 계약을 체결해. 이런 뉴스가 나오면 이때는 좀 매도를 좀 의심해 봐야 돼. 저점에서는 상관없지만 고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맞고요. 자, 그래서 제가 뭐죠? 추천 종목을 했던 거예요. 제가 이렇게 실제로 톡도 보내드리고 수익도 나고 이랬어요. 이거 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뉴스가 하나 떴습니다. 오늘 뉴스인데 여러분들, 자, 예? 잘 보세요. 이걸 한번 봅니다, 여러분들. 자, 기대하셔도 좋아요. 자, 이런 뉴스가 썼어요, 여러분들. 자, 뭐 어떤 뉴스예요, 여러분들? 이제는 바이오야, 여러분들. 뭐라고 썼어요? 추경호 장관 바이오 제2의 반도체로 키울 것, 육성계획 곧 발표한대. 그럼 뭐예요? 이젠 바이오예요. 이젠 바이오. 2차전지, 반도체, 저리 가라예요. 이제는 바이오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가 이 육성 계획이 발표나고 꼭 사야 돼. 육성 계획이 발표나고 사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미리 선점을 해야 돼, 시장을. 자, 저는 이 회사를 좀 추천드려요. 굉장히 시가총액이 큰 회사인데 바이오 회사예요. 바이오 회사. 백신 관련 회사예요. 여러분들 우리 코로나를 겪어봤죠? 코로나 겪어봤어요? 안 겪어봤어요? 코로나 겪어보셨잖아. 어때요, 여기서? 우리가 뭐를 절실하게 느껴요? 백신의 중요성. 그쵸? 우리가 외국에서 다 수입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쪽에 이제는 더욱더 집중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코로나 같은 변이가 또 안 나오라는 법 없잖아. 그리고 나올 거고. 그렇게 되면 뭐다? 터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 가지도 있지만 백신 관련 기업을 찾아봐야 돼요. 그리고 보면 자, 백신 시장 규모 자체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렇죠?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이미 나온 거예요. 미국, 외국 의학지에서 여러분. 시장 규모는 다 의료에 따른 높은 지출, 그렇죠? 예방접종 프로그램 확대 등 점점 점점 커지고 있잖아. 그다음에 얘는 이 회사는 이미 개발한 백신들도 많이 있지만 보시면 개발한 백신들도 많이 있잖아요. 있지만 굉장히 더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죠. 차트예요. 바닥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주가 자체가 상승을 못해, 상승을. 뭐 이제 시작이죠. 여러분들이 봐도 어때요? 바닥이고 최근에 한번 매물대 체크했고 이거는 지금 사도 되지. 무조건 지금 이 종목 사야 돼요. 이 종목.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 봤잖아. 뉴스 봤어? 안 봤어? 제2의 반도체를 키운대잖아. 바이오주. 우리나라가 알잖아. 우리 코스닥이 뭘로 컸어? 바이오로 컸잖아. 저는 이 종목 재무 안전합니다. 무조건 갑니다, 이거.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이 우리 매수하고 매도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세요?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023년 후반을 주도할 테마주 이 종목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제가 말씀드렸죠. 2023년 시동을 주도할 테마주 예상 종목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무조건 이걸 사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넥스트 테마주, 그쵸? 시장 주도 테마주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이거 무조건 참여하죠. 그래서 이거 보시죠. 상하단 배너 번호 문자로 4번만 남겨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남겨주시면 저 이소장이 여러분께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